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안K입니다. 4월 13일 목요일 4월 옵션 만기일 아침 국내 선물 옵션 매매 전략 강의 진행하겠습니다. 자, 좋은 꿈들 꾸셨나요? 예, 오늘 이제 한 달간 공부한 거 또 시험 치르는 날이죠. 매월 돌아오는 만기일이지만 또 만기일마다 기대하는 수익 또 많이 얻으시기 바라고요. 또 설레는 마음으로 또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지난번 미국 증시는 좀 내렸죠. 다우지수 0.29% 하락, MSCI 한국 ETF 1% 반대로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제 우리 장이 반등을 좀 심하게 해서 그 영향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야간 선물은 주간장보다 0.3포인트 내려서 276.75로 장을 마쳤고요. 0.3 내렸습니다. 오늘 아침 현재 코스피 200 지수 선물 예상가는 뭐 오락가락합니다. 만기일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마이너스 1.2포인트 갔다가 지금 뭐 1.2포인트도 오르는 것 같다가 내렸다 왔다 갔다 하는데요. 아직 체결량이 예상 체결량이 많지 않고요. 순매수가 현재 848개밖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아직 눈치 보는 장세니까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가는 대략 전일 야간 선물 종가 부근으로 0.3 정도 내려서 출발할 것으로 예상해 보고 있습니다. 자, 싱가포르 니케이 선물은 0.78%나 하락해서 저점 부근에서 추가 하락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어제 시장은 시가 중심으로 해서, 시가가 여기 있었습니다. 시가 중심으로 해서 뭐 오르락 내리락 하는 흐름 보이다가요. 2시 넘어가면서 한번 저점을 더 낮췄습니다. 세 틱 낮췄다가 여기가 정확히 풋옵션의 첫 번째 별값이었죠. 요 정도 됐습니다. 여기 요거 돌파 시도하다가 바로 밀렸죠. 네, 여기서 제가 어제 요 추세선 그려놓고 갔었죠. 여기에 요거 깨지면 매도, 콜 1.3 이탈하는 거 확인하고 매도. 예. 매도했으면 어디서 청산하라 말씀드렸죠? 풋 첫째 별, 풋 첫째 별 청산 딱 하자마자 바로 밀렸죠. 변곡점. 여기서 못했으면 여기서라도 해야 됩니다. 매수, 선물 매수 쫙 가서 콜 셋째 별 넘어가는 아주 대박 상승 나와버렸습니다. 마지막에 그 와중에 콜 프리미엄이 너무 많이 올라서 아침에 요거 죽이는 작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시간이 어차피 어제 미국 증시 하락했으니까 프리미엄 감소는 예정된 상황이고 좀 더 콜 프리미엄이 좀 많이 죽을 것 같습니다. 자, 만기일 아침에 살펴본 외국인 파생 포지션은요, 선물 누적으로 순매도가 2573계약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200 지수로 옵션은요, 코스피 200 지수로 270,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래요. 이렇게 270, 약간 이렇게 여기가 270입니다. 이게 세로가 요게 수익이라고 하면 수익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렇게 치면 요 270에서 200, 여기가 285예요. 270에서 285 구간에서는 외국인 수익이 거의 변함이 없습니다. 근데 270 이하로 내려가면 이렇게 증가하는, 급등하는 이런 형태의 모양을 가지고 있고요. 증권 같은 경우는 275 이상 올랐을 때 이제 수익이 이렇게 누적되는 이러한 패턴, 아래로 내려가면 좀 내려가는. 근데 275, 275죠. 여기 285고 275 위로 올라갔을 때 수익이 증가하는 포지션을 가지고 있고요. 어제 종가가 267.20인데 오늘 아침에는 좀 내려서 275 언저리에서 시작하겠죠. 근데 외국인들은 더 조금 밀든지 올라가든지 큰 상관없지만 아예 크게 내리게 되면 270 이하로 내려가면 수익인데 오늘 그렇게까지 내려갈지 별로 그럴 만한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외국인들은 그냥 요 정도에서 만족하려고 노력할 것 같고, 증권은 조금 올리려고 시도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두 주체 간의 대결 양상 아침에 오늘 또 하루 종일 또 재미있게 관찰할 또 번외 사항이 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0.63% 상승 출발해서 장중에는 꾸준히 꾸준히 내려가다가 선물하고 같이 마감 30분 전부터 급반등해서 전일 대비 시가 돌파 후에 상승해서 0.82% 상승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0.72. 선물과 코스피 지수의 하락하는 요 흐름에도 꿋꿋이 버티고 있습니다. 주요 이평선 다 지지하고 요 삼각형 이탈 안하고 참 괴롭죠. 이거 보기가 힘듭니다. 이게 같이 내려와야 되는데 지수는 내려가고 자기는 지키고, 내려가는 구간에도 안 내려가니까 이게 오늘 또 뻗어서 잘 올라가는가 한번 잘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전자가 강하게 상승하면 지수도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개장 후에는요, 오늘 옵션 만기일이기도 하고 뭐 늘 그렇지만 시가 이후에 거래량 실려서 한 방향으로 뻗어가는 흐름이 아니라면 첫째 별까지 기다리겠습니다. 매매 없이. 오늘은 특히 첫째 별 도달이 쉽습니다. 첫째 별까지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첫째 별 도달한 다음에 콜 첫째 별 돌파하면 매수, 밀리면 거기서 밀리면 매도, 풋 첫째 별 돌파하면 매도, 거기서 밀리면 매수, 그렇게 대응합니다. 자, 오늘 관심사항은 외국인 매매 동향, 삼성전자 주요 이동평균선 지지 여부 확인, 그리고 선물지수 볼린저 밴드 하단 276.30입니다. 오늘 276.30에서의 시세 방향 확인. 아침에 276.30에서의 시세 흐름 확인하겠습니다. 자, 4월 옵션 만기일 옵션 최적 매매 조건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네. 자, 어제 미국 증시가 0.29% 하락 마감했죠. 전일 마감 직전에 콜옵션 급등했기 때문에 급등했으니까 아침에 콜 프리미엄 한번 감소가 상당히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콜 275의 결제 가능 가격은 아침에 계산해보면 어제 오후와 같습니다. 1.46, 1.462 오늘 코스피 200 지수, 코스피래요. 콜 275 결제 가능 가격입니다. 아침에는 일단 하락 출발 약간의 밀려서 출발할 때 275 결제 가능 가격 1.46 지지 여부 확인합니다. 어제 야간 선물, 야간 옵션 종가 가격은요, 275하고 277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오늘은 콜 275하고 풋 277 주로 보겠습니다. 네. 야간 옵션 종가 275가 1.48이죠. 1.48. 그리고 풋 270은 1.63, 277. 그래서 야간 옵션 종가 기준으로 볼 때는 행사가 275 기준으로 오늘 아침에는 조금 횡보가 진행되지 않을까 예상해 보고 있습니다. 콜 275는 하락하게 되면 1.03 지지하고 1.46 회복하면서 올라가야 결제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리고 풋 277은 밀리더라도 0.71 지지하면서 0.84 회복해야 결제가 됩니다. 0.84가 콜 277에 결제 가능 가격이 되겠습니다. 자, 콜 275하고 풋 277 중에서 결론은 1.03 지지하고 위로 1.82 돌파하는 종목 방향으로 오늘 시세가 크게 나겠습니다. 위로 1.82 돌파하지 못하면 갇힌 장입니다, 오늘. 네. 그래서 아침에 양 옵션 1.03 지지하는 종목 잘 눈여겨보시고 거기서 저점 매수 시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콜 275는 1.03, 풋 277은 0.71이 최적 매수 가격입니다. 그 이하로 떨어질 경우는 쳐다보면 안 됩니다. 죽는 가격, 죽는 놈입니다. 최소한 콜은 1.03 위로 올라와야 되고요. 풋 277은 0.71 위로 올라와야 매수가 가능합니다. 옵션. 자, 저점에 도달하지 않고 상승할 경우는 양 옵션 첫 번째 별 돌파하는 방향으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요한 가격들은 제가 여기 차트 위에다 올려드리긴 할 텐데요. 화면에 있다가 275 진행되는 가격 순서입니다. 오늘 아침에 계산된 가격입니다. 275, 277 두 종목 예, 문자로 올려드렸고요. 이따가 여기다 화면에다가 하나 메모를 해서 하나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확인하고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아침 선물 전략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전일 야간 선물 종가 276.75, 276.75를 기준으로 해서요. 상단은 위쪽 추세 변경선 278.10, 278.10, 그리고 하단은 61선 274.25까지 열고 보겠습니다. 개장 직후에 276.75 기준으로 해서 전일고가 277.05 돌파하면 매수, 아래로 볼린저 밴드 하단 276.30 여기 깨지면 매도하겠습니다. 75 기준으로 위로 05 돌파 매수, 30 이탈 매도 전략입니다. 자, 첫 진입은 아주 조심해서 시가와 이론적인 중심 가격 동그라미 값 완전히 돌파하거나 이탈할 때 시도. 자, 오늘은 hangseng 방송은 그대로 하는데 10시 15분, 근데 야간 해외 선물 방송은 차월물 전광판 프로그램 정비 작업으로 휴방입니다. 그리고 해외 선물 매매 전략도 쉴 가능성이 높겠죠. 계속 음성 방송 진행하니까. 11시까지만 진행하던 음성 방송은 오늘은 종일 방송으로 진행합니다. 중간에 조금 조금씩 쉬어가면서 컨디션 조절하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 방송은 오전에 진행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첫 유튜브 방송 연 다음에 첫 진행되는 거니까 한번 오늘은 회원 방송이지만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의 출발할 시간이 다 되었네요. 잠깐 조정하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